안녕하십니까. 소파리 체육관 관장 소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11월 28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운동 소파리 관장과 같이 운동 재밌게 해서 하루가 무탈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우리 소파리 체육관에서 운동 스쿼트 30분 동안, 네, 개수 제한 없이 30분 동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땀 흘리고 난 다음에 마무리로 닌텐도 링 피트 어드벤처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어제는 방송 못했는데요. 바쁜 일 때문에 못했고 주말에는 쉬었고요. 주말에 여러분들 잘 쉬셨어요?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거 참 좋습니다. 근데 가끔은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휴식을 취해 주시고 다시 운동을 시작하면 또 그 근육이 좀 놀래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도 스쿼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소파리 체육관에서 몸풀기, 제기차기 안으로 30번, 밖으로 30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같이 따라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30, 와, 후, 땡깁니다. 땡겨. 야, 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스트레칭이 중요합니다. 몸에서 열을 나게 해서 몸이 유연해짐으로써 운동하시면서 혹시나 모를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부상 위험도 줄이고 또 원활하게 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럼 스쿼트 30분 동안 타이머 가동을 하겠습니다. 30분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1, 620, 621, 622, 아, 좋아요. 땀이, 아우. 아, 며칠 쉬었다가 하니까 또, 약간 뻑뻑하면서 기분이 또 엄청 좋습니다. 자, 이제는 닌텐도 어드벤처, 링피트 어드벤처, 네, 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바꾸겠습니다.
코어란 몸통을 말합니다. 코어란 몸통이 몸통을 말하는 거죠. 머리, 목을 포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몸통의 근육을 코어 근육이라고 합니다. 이 몸통을 말하는 거죠. 네. 코어 근육이란 가슴, 복부, 배, 가슴, 복부, 배, 엉덩이에 걸친 많은 근육의 총칭이죠. 코어 근육을 단련하면 자세가 좋아지므로 요통 및 어깨 결림 결선에 기대됩니다. 또한 운동 시 몸의 움직임이 좋아집니다. 미용적인 측면으로는 내장을 확실하게 지탱함으로써 복부가 슬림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쿨링 다운은 이걸로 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자, 아우, 제가 웃통을 벗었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웃통 벗어. 제가 아직까지 살을 좀 더 빼야 돼요. 그죠? 몸도, 여기 가슴도 그렇고 여러가지 살도 좀 빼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면서 하면은 나중에 좀 살이 빠지는, 좀 몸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웃통을 벗어봤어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계속 웃통 벗고 운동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여러분들 볼 때 몸의 변화가 어떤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직 1년 동안 해야 되기 때문에 표시가 절대 안 날 겁니다. 매일매일. 근데 1년 후에는 표시가 날 거예요. 6개월 후나 1년 후에는 나중에 몸이 표시 날 겁니다. 좀 제가 아직까지 94, 3 나갑니다. 98kg에서 4, 94, 3, 4. 예, 4, 5kg 빠졌는데, 예, 또 이거 사실 저는 며칠 안 하고 먹고 막 술 마시고 하면 금방 찌더라고요. 근데, 이제 술 같은 것도 적당히 조절을 하고 꾸준히 운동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한 해를 맞이하기 위해서 열심히 또 꾸준히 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같이 운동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11시에 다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11시에 여러분 까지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계속 되시고요. 내일 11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소파리 관장. 짱가 짜가자 장자장, 장가 짜가자 장자장, 짱가 짜가자 장자장, 짱가 짜가자 장자장. 소파리 체육관 관장 소파리 물러가겠습니다. 충성! 사랑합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11시에 뵙겠습니다. 바이. 아유, 돼지 한 마리가 걸어오네. 흐! 으아! 으아! <laughs> 예. 엄청나게 뚱뚱하네. 아유, 창피해 죽겠네.